한강에서 낚시를 한다면 어디서 하면 좋을까? 뭔가 피딩을 하긴 하는데 지금 딱 피딩 타임이죠. 제대로 오긴 왔어요. 이런 것도 다 나무 느끼죠. 나무를 뽑았네. 아이고, 다시. 야, 한강에서 저렇게 배를 타고 간다고? 저렇게 날아간다고? 어? 낙하산을 핀다고? 우리나라 진짜 아름다운 도시인 것 같아요. 오늘의 출조지는 어딜까? 자, 서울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가봤을 법한 한강입니다. 한강. 자, 이게 한강 보이죠? 자, 한강에서 웬 낚시냐? 사실 한강은 어, 외지의 분들은 일부러 낚시를 하려고 찾아오진 않습니다. 서울에 살고 계시거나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은 한 번쯤 궁금해서 던져보는 곳이긴 하죠. 저도 낚시를 처음 배웠을 때 한 이십여 년 전에 한강에서 처음 낚시를 시작을 했고 정말 많이 한강 낚시를 다녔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어종들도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한강 낚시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일단 고기가 잘 안 나옵니다. 예, 고기는 많은 것 같은데 물어주질 않아요. 그리고 포인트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렇게 물이 많은데도 포인트를 찾기가 힘들다. 그 말은 한강 낚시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다. 자, 그래도 저는 예전부터 한강 낚시를 많이 다녀봤고 루어를 가지고 이런저런 고기를 낚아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물론 꽝을 친 경험이 훨씬 많죠. 한강은 원래 꽝이 기본이니까. 혹시 모르잖아요. 오늘은 고기가 잡혀줄지. 자, 가시죠. 인생 낚시 고! 와, 진짜 큰일 났습니다. 잠깐 일 좀 보고 온다고 일 좀 보고 왔더니 여섯 시가 넘어버렸네. 근데 아직도 차가 이렇게 많이 막힙니다. 와, 큰일 났네요. 아마 도착을 하게 되면 여섯 시 반쯤 되지 않을까. 실제로 낚시를 할 수 있는 시간은 한 시간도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No! 이게 한강이라는 게 하루 종일 낚시를 한다고 해도 낚시가 어려운 그런 곳인데 이렇게 짬낚을 해서 고기가 나올까? 서래섬에 가서 눈먼 배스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진입까지 삼 분 남았었는데 차선 하나 잘못 들어왔다고 지금 삼십 분을 또 돌아서 가야 됩니다. 와, 미쳐버리겠네. 한강 낚시가 가까운 낚시가 아니에요. 너무 힘드네. 어찌됐건 늦더라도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십 분만이라도 낚시를 할 수 있다면 해보고, 혹시 알아요? 뭐 십 분 만에 고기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laughs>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어이가 없네. 삼 분 남았는데 삼십 분을 돌아가야 된다고? 차선 하나 바꿨다고? 와, 진짜 완전 멘붕이네요. 지금 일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최대한 빨리 가서. 자, 드디어 한강에 도착을 했습니다. 조금 늦게 도착을 했는데 그래도 아직 햇볕은 살아 있어요. 시간은 남아 있습니다. 아야, 따가. 이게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최대한 가벼운 채비로 입질을 뭐라도 받을 수 있게 한번 탐사를 해볼게요. 빨리 빨리 빨리. 붕어 낚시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이쪽으로 피해서 다운 샷을 한번, 자, 가볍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붕어 조사님도 많이 계시네. 수심이 많이 얕아요. 여기는 배수도 없고 한강은 배수가 없죠. 다만 밀물과 썰물이 있을 뿐. 한강에서 낚시를 한다면 어디서 하면 좋을까? 뭔가 피딩을 하긴 하는데 지금 딱 피딩 타임이죠. 제대로 오긴 왔어요. 교각 먼저 한번 지져보고 그 다음에 석축 사이드로 한번 볼게요. 마음이 급하니까 너무 세게 막, 막 하는 것 같아. 천천히 해야지. 다운 샷 단차를 한 삼십 센티미터 줬거든요. 혹시 몰라가지고 여기저기서 뭔가 라이징이 일어나고 있어. 오우, 야, 힘 저 뭐야. 배스는 아닌 것 같은데. 배스였으면 좋겠네. 살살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배스가 있긴 있거든요. 안 물어줄 뿐이지. 야, 이거 미션이 삼십 분 동안 물고기를 잡아라 미션인데 될까? 해가 이제 거의 다 들어가 가지고 물고기 얼굴만 보는 게 일단 미션. 자, 어르신분들이 많이 나와 계시네요. 아, 근데 수심이 너무 얕아 갖고 이게 고기가 있을란가 모르겠네. 지금 한참 썰물 간조 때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한강이 바다랑 연결돼 있다 보니까 그 인천의 물때랑 굉장히 연관이 많거든요. 그래서 물이 들어오면 확 올라가고 물이 내려가면 확 내려갑니다. 이렇게 막 빨리 감으면 아무 의미 없는데, 그죠? 일단 가운데를 한번 싹 던져봤습니다. 만약에 배스가 있다면 잔챙이라도 제발 우리 어르신들 잡았나 한번 물어볼까? 원래 이런데 정보가 있어야 돼요. 예전에 알피지 게임 할 때 어? 엔피씨한테 막 뭐 물어보면 정보가 나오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저도 지나가면 사람들한테 한 번씩 뭘 물어봅니다. 뭐가 나오는지, 상황이 어떤지. 점점 일로 가볼게요. 깊은 곳으로. 고기 많이 뛰네. 무슨 고기일까? 아, 이 수심이 얼마나 나와요?
여기 얕아요.
얕아요? 수심이 얕다. 다 구조물 옆에다가 던졌고, 아, 고기 뛰는 거 보면은 지금 애들이 밥을 먹을 시간이긴 한데 아주 포인트는 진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서울에서 이런 포인트를, 이 서래섬이 낚시를 하라고 만들어 놓은 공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작은 배스라도 좀 물어줄 법한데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입질은 없습니다. 사실 뭐 한강에서 기대를 하고 던진다는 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 혹시 모르니까 옆으로 한 번만 더 던지고 자리를 이동해 볼게요. 이게 마음이 급하니까 제발 시간아 멈춰줘. 아, 한강에도 뱀이 되게 많아요. 이것도 항상 보면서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또 뱀을 유난히 무서워하는 사람 입장에서 안 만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쥐도 많고 뱀도 많고 벌레도 많고. 아, 근데 물고기만 없는 것 같아. 한강에는 물고기 빼고는 다 많은 것 같습니다. 본류권이랑 만나는 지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물살이 들어오는 게 보이죠? 물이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얘들이 피딩 타임에 맞춰서 아까 보이는 그런 잔챙이들을 먹기 위해서 이쪽으로 조금씩 들어올 수 있거든요. 네. 이게 수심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까? 이게 좀 물이 더 들어와 줘야지. 여기서 좀 해보고 안 되면 본류권으로 가서, 자, 걸렸죠? 걸리면 어떻게 한다? 자, 반대로 걸어간다. 반대로 걸어가서 톡톡톡 쳐주면 바로 빠집니다. 일부러 쏘가리나 강준치나 뭐 누치, 배스, 작은 애들, 이런 애들도 먹을 수 있게끔 조금 작은 웜으로 중층을 탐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라도 입질이 들어오면 바로 잡을 수 있게끔 바늘도 노출해서 이렇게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한강에서 정말 한 마리만 잡자, 한 마리만 잡아도 대박이다 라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죠. 일단 고기를 잡든 안 잡든 이렇게 물가에 나와서 무언가를 던지고 있다는 게 좀 기분이 좋긴 합니다. 물론 잡으면 더 좋겠지만. 자, 일단 그림이 좋으니까 한 번 더. 이런데 배스가 안 살면 어디 산다는 거야? 여기 없으면은 집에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마음이 급하면 뭐든 잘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여유를 좀 가지면서 이렇게 천천히 릴링을 해주면 한강에 뭐 저런 관광 버스 같은 게 다니네. 미니버스. 잔챙이라도 한 번씩 입질을 해줄 것 같은데, 해줄 것 같은데 안 물어주는 게 바로 한강입니다. 그게 바로 한강. 여기서 입질이 오면 한강이 아니지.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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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음이 급하다. 노을이 예쁘다. 방해가 안 되게 죄송합니다. 자, 이 본류권과 지류권이 만나는 이 구간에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오, 파도가 파도가 바다죠. 그냥 바다. 이쁘긴 하네. 이쁘긴 해. 여기서 고기만 나와준다면 다 더 이쁜데. 어, 시간 없다. 아, 우리 신랑 신부 옆으로, 새색시 옆으로 한번 던져볼까? 새색시 옆으로. 좋을 때다. 저도 저럴 때가 있었죠. 아, 또 걸렸어? 한 번만, 딱 한 번만 나한테 기회를 줬으면 좋겠네. 솔직히 한강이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 아름답다고 느끼지 못하고 있긴 하는데, 낚시할 때 가장 힘든 게 물어줄 거라는 기대감 없이 던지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이게 나 스스로도 굉장히 힘들고 지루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 뭔가 물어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지루함이 좀 없어지긴 하거든요. 포인트로만 보면은 물어줄 것 같은데, 여기가 한강이라는 사실을 알고 나면 아, 과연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결혼하면은 좋죠. 예, 결혼하면 행복한 거고, 결혼해서 불행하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하지 말라고, 그런 분들은 어, 결혼에 실패하신 분들이겠죠. 근데 결혼에 성공하신 분들은 결혼을 굉장히 많이 권합니다. 저도 당연히 권하는 입장이고, 저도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저는 나이론줄이라고 해서 입질을 못 느낀 적이 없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입질이 없어서 없어서 못 느낀 건 몰라도 입질이 왔는데 나이론줄이라서 못 느꼈다? 그런 적은 당연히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다 나무 느끼죠. 나무를 뽑았네. 아이고, 다시. 자, 몇 번 더 던져보고 지류권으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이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여기 오면 저기가 좋아 보이고 저기 오면 여기가 좋아 보이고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야, 한강에서 저렇게 배를 타고 간다고? 저렇게 날아간다고? 어? 낙하산을 핀다고? 우리나라 진짜 아름다운 도시인 것 같아요. 유람선도 보이고 이 한강 주변에 카페나 이런 것들이 참 많거든요. 이런 것도 참 멋있게 잘 돼 있고. 자, 본류권에는 입질이 좀 없는 것 같으니까 지류권으로 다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본류랑 지류랑 만나는 구간에서 고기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입질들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은 오늘은 아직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한강에서 농어도 나와요. 바다에서 나온 농어가 한강에도 나오거든요. 뭐 장어도 나오고 가물치도 나오고 정말 다양한 고기들이 살고 있습니다. 문제는 나한테 잡혀주는 고기가 없다는 거, 그게 제일 문제지. 고기는 많이 있는 걸로 알아요. 여기가 유속이 심하고 수심이 너무 깊고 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강계랑 일반적인 저수지권이랑 다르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강 낚시가 어렵다. 건물 저기가 쌍둥이 빌딩이라고 합니다. 쌍둥이 빌딩 아시죠? 여기에 딱 걸려가지고 해가 쫙 낚시를 그만해야 된다라는 모습인 것 같아서 슬픕니다. 저 앞에 조사님이 계시네요. 가서 한번 정보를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이 있는지 없는지, 있으면 어떤 식으로 있는지. 아, 근데 던지는 폼이 초보인데. 입질 있으세요?
어? 입질 있으세요?
없어요.
없어요? 미끼 뭐 달으셨어요?
미끼 안 달았어요.
미끼 안 달고 어떻게 해?
뚜껑으로 쳐달라고 그러네요.
안 나오죠, 미끼를 안 달면. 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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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한 오 분, 십 분 이 정도면 어두워서 촬영을 못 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인데, 자, 시간이 얼마 없다. 얘들아, 밥 다 먹었니? 자, 오늘 이렇게 한강에서 아주 잠깐 한 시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낚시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제가 혹시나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건방진 생각에 잠시나마 반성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강은 언제나 겸손함을 가르쳐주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 서래섬 포인트가 원래 기가 막히고 좋고 날씨가 좋은 날에 뭐 타이밍 잘 맞으면 나오기도 하는 곳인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쉽게 고기가 물어주는 포인트는 아니다 보니까 오늘도 짧은 시간 동안 낚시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다음 출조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 낚시. 아, 아쉽다. 내일 또 낚시 가야지. 아, 서울 이쁘다. 우와, 이게, 이게 뭐야? 아, 엄청나게 큽니다. 엄청나게 커. 이야. 아, 좋아.